네, 안녕하세요. 정말 음, 이 월요 이삭줍기를 지키는 언니 오빠들, 방송으로도 물론 보시는 줄 알고 있는데, 예, 지키시는 언니 오빠들 너무 소중하고 <laughs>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어, 오프라인에서는 인원이 많지 않으니까 제가 너무 길게 안 하도록 하고 <laughs> 왜냐면 이 자리는 다 여러분 언니 오빠들도 선포하려고 왔지 선포하려고 왔, 왔잖아요. 그러니까 음, 짧게 하겠습니다. 어, 이런 자리에서는 또 너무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예수. 아, 이 사람이 참사람 예수. 이 안에 어, 내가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음, 사람의 위치고 정체성이고 어, 그 하나님이 찾는 그 사람이고 사람이 원래 지어놓은 어, 그 자리입니다. 음, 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은 어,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피조물이고 어, 이 피조물은 어, 그 하나님의 목적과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거기에만 용도가 딱 맞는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어, 저도 그 누가 말해보라고 하면 이 참사람 예수 안에 내가 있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모든 인류가 어, 찾는 그 사람이다. 너도 그 사람이다 라고 이 말밖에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어, 이 말밖에 할 말이 없고 그, 음, 이 말이 하면 할수록 갈수록 깊어지고 제가 <clears throat> 예전에는 그 목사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고 누가 앞에서 말씀을 하면 그 말씀을 그 듣는 입장이었고 또 그 어떤 행위적으로나 내가 이렇게 보면은 본받아야 될 사람으로 보이면 따라가야 되는 사람인 줄 알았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 정말 그 내가 말해도 너무 나고 말하면 말할수록 이게 모든 인생이 잃어버렸던 그 위치구나. 어, 그 생각이 깊어지거든요. 음, 그 어제 순애도 얘기했지만 모든 인생이 그 설 자리가 없었고 내가 왜 괴롭고 어둠이었고 흔들릴 수밖에 없고 어, 혼돈이었나. 그것은 진짜 내가 누군지 모르, 몰랐기 때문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어, 물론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나를 얘기하지만 이거는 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그냥 그 사람의 정체성이고 위치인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온 인류와 만유가 포함되는 그 복음이에요. 어, 그 사실이 우리가 저는 <laughs> 그거를 나로 말할 때마다 지금은 정말 너무 꿀송이처럼 달고 그, 그 정말 천사에게 속아서 자신이 그 능력이 자기를 구원해 줄 사람인 줄 알았던 그 모든 사람에게 그 이 말은 음 정말 복음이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 너무 가까이. 어, 너무 복음의 말씀이라는 게 너무나 확실해요. 어, 그래서 이 위치만 회복되고 내가 그 하나님의 형상이고 목적 안에 지어진 피조물인지만 알면 정말 인생이 <clears throat> 참 안식이고 해방이고 어, 우리가 어제 들은 들은 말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안 할, 안 할 수가 없는데 순애가 할머니가 그 계절마다 나오는 음, 그 재료를 가지고 모든 음식을 활용을 했던 것처럼 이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예수를 우리 인생에 아니면 다른 모든 인생에게 그 베이스로 <laughs> 재료로 써보면 너무나 그 제 인생이 너무 일단 풍성했고 맛있었고 그리고 이 사람으로 우리가 잔치를 한다는 것이 정말 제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그런 사실이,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저도 지금은 아, 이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예수, 그리고 그 안에 내가 있다. 왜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죠? 이 말이, 이 말밖에 정말 할 말이 없어요. 그리고 그 말을 듣는 게 너무 행복하고, 그 말을 하는 그 사람이 너무 사랑스럽고, 그 사람이 정말 나고, 어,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고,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고. 어, 저는 제가 이제 우리 집에 이제 딸 하나 아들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약간 팔불출 얘기를 하나 해보면, 어, 우리 아들이 스물두 살인데 키도 백팔십육이고 얼굴은 약간 조망만 하면서 <laughs> 약간 좀 제 눈에 멋있어요. 어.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침대에 이렇게 딱 누웠어요. 이제 지방에는 에어컨이 없고 우리 방에 안방에는 에어컨이 있으니까 이제 에어컨 있는데 와서 자라 그래서 이제 둘이 잠깐 누웠는데 그 자고 있는 아들을 보는데, 와, 너 진짜 너무 잘생겼다. 너무 예쁘다. 오, 막 이러면서 제가 혼자 감탄을 했어요. 근데 제가 거기에 그러면서 그거는 그냥 내가 그냥 본 얘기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드는 말 생각이, 내가 어, 너는 내 아들이고 아무리 잘생기고 예뻐도 너랑 만날 곳은 한 자리밖에 없구나. 어, 이 생각이 드는 거죠. 그게 이제 한, 한 몇, 한 열, 일주일 열흘 전이었는데 이제 어제는 일요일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마다 제가 물어요. 영철아, 오늘은 교회 가니? 이렇게 물어요. 이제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안 간대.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엄마는 이제 제가 그래서 이제 아침에 잠깐 교제를 하게 됐어요. 엄마는 어, 얼마 전에 네가 그렇게 사랑스럽게 멋있게 봤다. 이제 그런 얘기를 잠깐 하면서, 근데 엄마랑 너랑 만날 자리는 엄마와 아들로서는 너가 분가를 하고 자립을 하면 언제든지 멀어질 수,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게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의도하지 않아도 할 수 없이 그렇게 된다. 근데 너와 엄마가 만날 수 있는 자리는 딱 한 자리밖에 없다. 존재로 만나는 자리. 너도 사람 나도 사람인 그 자리에서 정말 우리가 영원히 헤어지지 않는 끈끈한 관계가 거기 있다.
그래서 그 관계를 너도, 너도 보면 엄마랑 그 관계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교회를 가면 그 광경을, 그거를 너가 너 자신으로 알 것 같아서 엄마는 교회를 가라고 한다. 근데 네가 교회를 가기 싫다면 그러면 엄마가 말해주겠다 이랬어요. <laughs> 엄마는 교회 네가 가기 싫다 그러면 옛날에는 우리 막 억지로 끌어다가 막 교회에서 다 해주길 바랬잖아요. 내가 할 수 없으니까. 교회에서 막 어떻게 알게 했으면 그래도 예판에서도 그래도 세상하고는 좀 달랐으니까 교회에 가면 뭔가 다른 냄새를 맡고 뭐 이럴 것 같고, 그리고 내가는 육이 섞였기 때문에 안 되니까 교회를, 교회 가면 이모 삼촌들이 좀 뭘 좀 <laughs> 얘 인생을 좀 바꿔주지 않을까, 우리 이런 생각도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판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가 가기 싫다 그러면 안 가도 된다. 근데 그 말을 엄마가 해주겠다. 엄마랑 교제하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엄마 그럼 교회 안 가고 나랑 지금 교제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아니 교회는 엄마는 갈 건데 이제 앞으로 계속 짬짬이 엄마가 이 얘기를 하겠다고 교제하자면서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러면서 이제 또 좀 덧붙여서 더 얘기를 하고 이제 했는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 인생에 사실은 다 어, 여기 계신 언니 오빠들이나 아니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분들도 동의하는 말이 아닐까. 우리가 어, 혈육, 혈육, 혈육 관계, 관계든 아니면 교회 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심지어는 오십 년까지 서로 했어도 우리가 다시 만날 자리는, 존재로 만나는 자리는 이 자리밖에 없다는 거 이제 우리는 다 알게 됐잖아요. 그리고 어, 그 <clears throat> 세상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이, 되는 이유는 뭐다, 뭐 이렇게, 이거는 어떤 차후적인 문제고, 차후적인 문제고 정말 사람이 위치를 찾고 정체성을 찾아야지 공부도 되고 자기 분수대로 사는 거잖아요. 목사님이 늘 그 얘기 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누군지 아는 게 우리 인생의 제일 우선순위인 것처럼 너에게도 그 우선순위였으면 좋겠다 하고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우리에게, 내게 그 <clears throat> 그 할 말은 어, 그 이 참사람 예수, 참사람 그 안에서 어, 그 안에서 그 안에 나도 있고 너도 있다 하는 어, 참 참사람 예수만, 예수밖에는 이제 말할 할 말이 없는 사람으로 정말 제가 진짜 <laughs> 그렇게 됐거든요. 음, 그 그렇게 됐고, 아, 저는 그냥 제가 이렇게 이제 해보라고 하니까 제가 한 가지만 더 <laughs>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이제 토요일 날 집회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제 생각이 이제 하나 이렇게 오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게 어떤 게 왔냐면, 어, 이 목사님이 그 이 구속복음을 말씀하시고 나서 이것은 전혀 다른 새 판이다 이 말씀하셨고, 우리도 우리 말로 전혀 다른 새 판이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표현했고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clears throat> 그 생각이 들었어요. 새 판. 그러니까 이 새 판이라는 것은 우리 개념에 전혀 없는 판인 거잖아요. 근데 어쩌면 저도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저가 예외라는 것이 아니라 어, 새, 새 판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어, 그 우리의, 그러니까 이 개념에 우리는 말을 할 때 우리 개념 안에 있는 것을 사실은 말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밖을 떠난다는 건 내 개념이 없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음, 아, 이게 전혀 다른 새 판, 새 판인데 왜 그, 그 우리가 선악과로 옳다 하고 아니면 내 개념에 그래도 좀 이것이 있어야 되고 이것이 더 낫지 않나라고 하는 어떤 개념을 가지고 여기에 들어와 있지 않은가, 이 새 판을 얘기하고 있지 않은가 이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 새 판이라는 게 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어, 생각이 든 게 어, 그러니까 모든 인류는, 만유는, 그러니까 모든 인류와 만유가 있을 수 있는 곳이, 곳이 새 판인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도 열외가 없이, 어, 그리, 그리고 어, 너의 공로도 나의 흠도 그런 것도 전혀 상관이 없는 하나님이 원래 지어놓은 그 사람이 있는 곳, 제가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거기에는 어떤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을 붙여다가 거기에다가 대입시키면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 음, 이거는 어떤 내 좋은 것을 가지고 이 판에 와서 섞으면 어떤 사람은 들어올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또 못 들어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인류와 만유가 포함되는 이 새 판인 거예요. 그러려면은 우리의 어떤 좋은 거, 좀 선한 거, 아니면 어떤 그 보여주고 싶은 거, 이런 거를 갖다가 대입시키면 전혀 안 맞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음, 우리마다 다 누구만 있는 게 아니라 내게도 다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하나님의 인생을 원래 지었던 그 자리, 그, 그, 그 사람들이 있는 곳, 이게 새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정말 음, 그 딱 <laughs> 제가 하여튼간 그런 생각이 너무 드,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새판이다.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예수 안에 내가 있다. 그 하나님의 목적과 형상만 남은 그 피조물이 있는 그 판, 어, 그 생각이 들면서 제가 너무 <clears throat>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제가 새로워지는 <laughs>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 판은 그 판이구나. 어. 그래서 저는 한 번씩 어, 내게 어떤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그 목사님이 그 살아계셨을 때 하셨던 그런 말들이 한 번씩 생각나요.
이거는 음, 아까도 말했지만 모든 인류와 만유가 만나는 자리다. 그거를 정말 자세히 깊이 생각해 보면 모든 사람이 포함이 돼야 되는 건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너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이다. 어, 이 말이 그냥 말로 들으면 우리가 사람 아닌 사람이 있나요? 그냥 표면으로의 사람이 사람이 아니란 말 하면 좀 <laughs> 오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너도 사람 나도 사람 이렇게 말하는 데는 어, 그 하나님이 인생을 원래 지었던 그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 안에서 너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이라는 그, <clears throat> 그 자리고, 그 조건 없다 조건 없다. 그 모든 조건이 있을 수 없는 음, 그 자리에 어, <clears throat> 그 자, 그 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쉽게 그냥 듣고 흘렸던 너도 사람 나도 사람 조건 없다 조건 없다 모든 인류와 만유가 우리 이런 거 다 보통 한두 번 들은 말이 아니잖아요. 조, 그 모든 인류와 만유가 포함되는 이 위치, 이게 정말 곱씹어보고 해보면 어, 그 너무 은혜인 거예요. 너무 은혜인 거예요. 그 안에 어, 모든 모든 인생이 포함이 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어, 아, 이 판이구나. 어, 이런 생각이 너무 들어요. 너무 들고 정말 음, 저는 이, 이 방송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아침에 어떤 자매랑 교제를 하게 됐어요. 근데 희한하게 이제 그 자매가 어떤 어, 언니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이렇게 약간 의문을 가지고 이제 전화를 한 거였는데 이제 거기, 거기에서 이제 저는 옳고 그름을 말할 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내가 본 예수? 내가 본 예수라고 하면 또 갈라질까요? <laughs> 그렇게 말하지 않을게요. 그러면 그냥 그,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 사람 예수 안에 있는 그 나, 그 나를 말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다른 거는 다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각자의 사정이 있고 그 각자의 형편에서 아니면 그 상황에서 어떤 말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건 다 내가 알 수 없잖아요. 내가 온 교회 사람을 다 만나서 그 사람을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결국은 그, 그 안에 있는 나를 얘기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자매도 언니야, 나도 이 말밖에 할 말이 없다. 나도 이 말을 들을 때 정말 살아나고 기쁘고 행복하다. 근데 이러면서 이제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래, 네가 어떤 질문을 가지고 의문이 드는 어떤 질문을 가지고 question mark를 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우리 결국은 하나로 그냥 마무리 됐, 됐네. 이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안에 있는 그 나만 나고 그거밖에 말할 게 없는 사람으로 딱 끝나고 이제 통화를 마쳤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나 그 어떤 박미자라는 육체가 있잖아요. 저는요 드라마도 좋아하고요. 옷, 옷도 좋아하고요. 뭐 예쁜 거 좋아하고요. 예를 들어서 먹는 것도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내 나름대로 내 좋아하는 거를 해요. <laughs> 집에서 퀼트도 하고요. <laughs> 뭐 하여튼간 어, 유튜브도 보고요. 그러니까 나는 다들 그렇게 많이 말하잖아요. 다 육신은 그냥 내 좋은 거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바뀐 게 아니에요. 나는 그대로인 어떤 나도 있어요. 근데 그, 그 나는 그냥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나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오는 나도 있고요. 어떤 말이 들어오면 그 나도 할 수 없이 그 어떤 선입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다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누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아, 나 그런 얘기 안 하고 싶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그 얘기를 들으면 나도 나쁜 생각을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안 듣고 싶다. 이게 딱 끊어버리기도 해요. 근데 내가 어떻게 바뀌어서 나를 변화시켜서 어, 얘기를 이렇게 바뀐 게 별로 없어요. <laughs> 바뀐 게 없는데 희한하게 <clears throat> 이 영원한 내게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양식은 이 참사람 예수밖에 없어요.
그것만 내게 딱 맞는 옷이고요. 내가 그거 말할 때 제일 행복하고요. <laughs> 그 말을 들을 때 내 얼굴이 가장 활짝 웃게 되고 제가 가장 행복하고 살아요. 그냥 그 존재가 그렇게 바뀐 사람인 거예요. 내 겉모습은 아무것도 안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내 존재가 그렇게 바뀐, 바뀐 것밖에 없어요. 음, 그 생각이 너무 들면서 어, 그, 음, 그 목사님이 <clears throat> 이 펼쳐주신 세판, 어, 구속복음, 그 위치, 위치복음, 존재복음, 어, 이 복음이 어, 정말 우리 인생에게 오지 않았다면, 어, 그리고 우리가 다 모든 인생에게 사실은 딱 그냥 오픈되어 있는데 사실은 보는 사람과 앞으로 볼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죠? 앞으로 보게 될 사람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게 나로 보였다는 것이 너무너무 은혜인 거예요. 어제가 수, 어제 순애가 말한 것처럼 저도 그 사람이거든요. 저는 제가 이 구속복음판에 와서 제가 하나도 보탠 게 없어요. 제가 아무 열심을 한 게 없어요. 어, 그래서 저는 그 예전에 제가 정말 한 열심 했었던, 했었거든요. 그것처럼 지금은 또 열심히는 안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마음은 그렇는데 하여튼 그래서 제가 보탠 게 하나도 없어요. 보탠 게 하나도 없는데 그, 그 사람, 그 참사람이 나한테 보였다는 게 정말 은혜 중에 은혜라는 것밖에 어, 안 남고, 정말 인생이 꼭 해야 될 말, 내가 우리 아들과 딸에게, 우리 형제에게 좁게는, 그리고 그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할 말은 오직 이거밖에 없구나. 어, 오직 이거밖에 없구나. 어, 이 생각이 너무너무 갈수록 갈수록 깊어집니다. 어, 그래서 어, 너무 감사하고 어, 이 구속 복음의 판을 열어주신 우리 목사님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그 목사님이 그 <clears throat> 말씀하신 그 영원한 자리에 우리 모든 인생이 있다고 아멘 합니다. <laughs> 네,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